안녕하세요, 열정 여러분, 고열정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 할 건데요. 하체 운동 중에서도 엉덩이, 다리 뒤쪽 운동을 집중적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다리 뒤쪽에 대한 컨디셔닝이 안 나오면 등수 안에 못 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렇게 뒤쪽에 다이어트 상태를 많이 보니까 저도 시즌 때는 따로 운동을 빼서 하고 있습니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엉덩이에 근육의 힙업이죠. 힙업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여성뿐만 아니고 남성분들도 엉덩이 쪽 운동을 많이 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엉덩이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운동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고고! 이제 첫 번째 운동 V 스쿼트부터 이제 진행할 건데요. 이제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 이제 운동하시는 거 보면 힙업 운동을 할 때 대둔근부터 이제 자극을 안 주고 소둔근 운동부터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소둔근에 자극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제 대둔근의 이제 전체적인 발달을 한 다음에 소둔근을 이제 들어가야지 정확하게 힙업 운동이 가능하신데, 소둔근부터 먼저 자극을 하다 보니까 이제 대둔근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둔근의 운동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소둔근의 운동을 하셔라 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V 스쿼트로 대둔근을 먼저 자극을 하고 소둔근 운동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고고! V 스쿼트 실시할 때 레바를 잡아주시고 다리를 약간 11자보다 Y자로 약간 벌려주신 다음에, 대부분 앉을 때 제자리에 이렇게 앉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져서 이렇게 앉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지 마시고 포지션을 엉덩이를 살짝 뒤로 뺀 다음에 그대로 앉아주시면 되는데요. 대부분 엉덩이를 뒤로 뺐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엉덩이를 뒤로 빼려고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뺀 다음에 제자리에 앉아주시면 엉덩이가 늘어나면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무릎은 다 펴지 마시고 엉덩이에 계속 긴장을 주는 거야.
엉덩이 운동 하실 때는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여기 앞에 이제 직근이라고 하죠. 대퇴근막 장근이 앉으실 때 찝혀야지 엉덩이가 나와요. 근데 여기가 안 찝힌 상태에서 하면 엉덩이가 안 나와요. 찝힐 때까지 앉아주셔야지 엉덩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흉추에 신전이 돼야지 힙이 나오는데 흉추에 신전이 풀려버리면 엉덩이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흉추의 신전을 항상 해주시고 앉으실 때는 대퇴근막 장근이 찝힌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대둔근의 정확한 자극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Go go. 덤벨로 이제 와이드 스쿼트 할 건데요. 대부분 이제 와이드 스쿼트는 엉덩이를 이제 뒤로 빼면서 이제 와이드 스쿼트 동작을 하는데, 제가 알려드린 동작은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무릎을 발끝으로 간 다음에 늘려놓고 내전근하고 그런 다음에 뒤꿈치하고 엉덩이 힘을 꽉 줘서 짜주는 운동입니다. 대둔근에 자극이 많이 갑니다. 무릎은 발끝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와이드보다 더 벌려야겠죠. 발목의 모양을. 그런 상태에서 그대로 앉아줍니다. 둘. 뒤꿈치 눌러주면서 내전근 늘려주고 셋, 넷, 여섯. 유연하지 않는 사람도 충분히 가능하시니까 운동하셔도 됩니다. Seated leg press입니다. 여성 회원분들이나 좀 중량을 안 다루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려면 이런 핀 머신으로 좀 디테일하게 무게를 잡아주면서 운동하시는 게 훨씬 더 엉덩이 자극을 놓치지 않고 운동하실 수 있어요. Two leg로 안 하고 one leg press로 할 겁니다. Go go. 레바를 조정해 주시고요. 밑에 쪽에 놓고 하시면 허벅지 앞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고요. 위쪽에다 놓고 하시게 되면 대둔근이랑 햄스트링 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텐션이 많이 잡힌 상태에서 운동을 하실 수 있고, 이거 하실 때 특히 엄지발가락에 힘을 지면에 누르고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지면에 안 누르면 이제 발목이 꺾여서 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으시니까 정확하게 자극을 들어가려면 엄지발가락에 지면에 발판을 눌러주시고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잡이는 잡아주시고 한 발은 펴주신 상태에서 구부렸다가 완전히 늘어날 때까지 밀면서 하시는데 쫙 펴지 마세요. 이제 긴장감이 이제 텐션이 풀리니까 텐션을 계속 주시고 계속 후. 무릎이 펴기 직전까지만 계속 운동을 해서 긴장감을 계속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면 여기 햄스트링하고 대둔근이 굉장히 잘 먹습니다. 손잡이는 당기셔서 등하고 엉덩이를 밀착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대둔근 많이 자극했으니까 소둔근, 작은 근육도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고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고, 대부분 아웃하이 할 때 그냥 이렇게 벌려주기만 하는 운동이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만 운동하시죠. 그게 아니고 아까도 말했지만 엉덩이가 나오려면 허리에 긴장을 줘야 되니까 흉추에 신전을 해주시고, 하나 엉덩이를 뒤로 빼준 상태에서 발의 지면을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꽉 짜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쪽에 보시면요, 꽉 짜준다는 느낌으로 왔다가 다시 흉추의 신전에서 눌러주면 더 꽉 짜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가 나와요. 다시 한번 이렇게 수축, 짜준다는 느낌. 이완해 주시고 천천히 다시 가슴을 흉추에 신전을 한 다음에 발바닥을 지면에 눌러주시고 엉덩이를 딱 짜준다는 느낌을 해야 돼요. 지면에 누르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지나려고 했어요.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흉추에 신전하고 엉덩이 뒤로 빼고 지면에 누르고 한 번에 쭉! 하나, 둘. 그러면 엉덩이에 자극이 많이 와요. 이렇게. 흉추에 신전하고 눌러주면서. 세 가지 동작을 한 번에 진행을 해야 돼요. 가슴 피는 거, 다리 벌려주는 거, 눌러주는 거. 눌러주는 거를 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한 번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체 운동, 엉덩이하고 햄스트링 운동 이렇게 진행했고요. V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one leg press, out high 이렇게 네 가지 운동만 진행했습니다. 네 가지 운동만 진행해도 엉덩이에 충분한 자극을 가져갈 수 있고요. 햄스트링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꼭 따라 한번 해보시고, 고열정 채널에 여성 구독자님이 한 10% 이상이 됩니다. 그 구독자님들도 잘 보셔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엄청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